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자, 이 귀여운 얼굴 좀 보세요, 여러분.
아.
<laughs>
아니, 오늘
약간 피카츄 닮았어.
<laughs>
칭찬이지? 오늘 무엇이든 물어보자 하는 거 아니었어?
물어보살 컨셉인 줄 알고 피카츄 분장을 하고 왔다.
어, 그럼 내가 자진해서 한 거지.
아, 오케이. 자진해서 이런 걸 정말 좋아하고 또 끝까지 할 생각도 있다고 하니까 이제 제작진들도
네요.
아무튼 <laughs>
<laughs> 왜 이렇게 빨개? 형 똑같아. Before after 똑같은데?
오늘 왜 모였죠?
아, 오늘 또 저희가 인스타로 어떤 거를 많이 궁금해 하시는지 질문을 또 받아왔잖아. 그걸 많이 모아와서 우리가 대답을 다 해드리려고 하거든. 무물 컨텐츠를 한번 해보려 해.
좋아요.
오.
좋습니다. 약간 동생 본다 생각하고 좀 편하게 대답할 테니까 약간 참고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자, 가볼까요?
고고링.
고고링.
고링!
예비 고1 겨울방학 때 다들 공부를 몇 시간씩 했었어?
많으면 한 3, 4시간 정도? 주말엔 뭐 할 생각조차 하지 않았고 학원 다니면 뭐 잘 하는 정도.
뭐 중학교 때 공부량이랑 비슷한 것 같아.
나는 강제로 기숙사에 살았었으니까 아침 9시부터 밤 9시, 10시까지 앉아있긴 했었는데 얼추 순수 공부한 시간은 근데 얼마 안 됐을 거야.
아,
한 대여섯 시간 정도 되지 않았을까?
고1 때부터 이 정도면 진짜 대단하다.
진짜 대단하다.
나는 그 고1 올라갈 때가 딱 코로나 터졌을 시기라서
아,
음...
개학을 4월 말에 하고 이렇게 했단 말이야. 그래서 방학이
아, 나 코로나 터졌을 때 대학 들어갔는데.
진짜 길었어. 거의 6개월 동안 학교를 안 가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나는 이때 진짜 열심히 했었던 게 좀 안 하는 날이다 싶으면 3, 4시간 하고 오늘 좀 했다 하면 막 12시간도 하고 시간도 하고
아, 진짜?
고1 때?
이랬던 것 같아. 어.
오.
나는 진짜 그냥 학원 다니면서 숙제 다 할 정도니까 하루에 한 6시간? 평일에는? 주말에는 뭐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았던 것 같아.
국수영탐 시간 어떻게 배분하셨나요? 아, 이게 중요하지, 이것도.
나는 고1이고 고2고 뭐 고3이고 뭐고 수학 올인이었어.
아, 진짜?
아, 나는 한 3대 5대 2 정도였던 것 같아.
<laughs>
나도 수학을 거의 위주로 해가지고 2대 7대 2? 아니 2대 2대 6대 잠깐만
아, 진짜 나왔다.
나왔다.
나왔다. 100.
2대 6대 2 정도? 수학을 엄청 많이 해가지고.
역시. 수학을 엄청 많이 한 거 맞지? <laughs> 나도 그렇고 주변 친구들도 그렇고 수학이랑 영어의 비중을 되게 높이지 않았어? 국어가 이 정도 되고 한 4, 4?
어, 탐구를 왜 함?
탐구를 계속 하진 않았어요.
시험 기간에만.
나 그럼 진짜 정리해서 다시 가보자.
오케이. 0.339, 0.33, 0.33.
와, 진짜 수학파였네.
아, 깔끔하다. 난 그냥 2대 4대 4대 0. 2분이 좀 걸릴 것 같고. 원인을 높였어.
어.
<laughs> 국어 2, 수학, 영어 4, 4.
나는 아예 안 하다가 통합과학이 어렵다는 얘기를 막 들어가지고 겨울방학 때만 2대 5대 2대 1 정도.
아, 상당해.
고1 올라가는데 어떤 선행 과목이 좋을까요?
뭘 할까요? 보다는 뭘 뺄까요가 오히려 맞는 것 같아.
아,
아, 질문 자체가?
자기 상황에 맞춰서 최대한 국수형 정도는 난 그래도 하는 게 좋다 보거든.
맞아, 나도 확실히 느낀 게 고1 때부터 꾸준히 모의고사 국어, 영어 공부를 해온 애가 모의고사 잘 보더라고.
그치, 맞아.
고3 돼서 급하게 한 애들보다는.
맞아, 맞아. 그래서 추천을 하자면 어디 어디까지 하는 게 좋다.
국영수까지.
국영수까지.
근데 비중은 수학이 제일 크게.
그치, 그건 맞지.
왜냐면 국어, 영어 같은 경우는 딱히 뭔가 선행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없지 않아?
음.
맞아.
수학은 확실히 진도가 있으니까 선행으로 정해져 있는 게 있는데.
맞아, 맞아.
나도 딱 체리 말에 동의를 하는 게 이게 선행이라는 게 진도를 빼는 거라고 좀 국한을 시켜 생각을 해보면은 그거는 수학이 100%인 것 같아.
맞지.
진도를 빼는 거라고 보면 대신 이제 고1을 올라가는 입장이니까 모의고사 자체를 처음 접하는 친구들이 대부분일 거 아니야.
그치.
그래서 국어 영어를 그냥 풀어보고 유형을 이해하는 정도라고 생각하면은 근데 국어 영어도 조금 조금씩은 하긴 해야겠지.
음.
어쨌든 수학이 거의 90% 이상?
맞아. 수학 선행 얼마나 하는 게 좋을까요?
나도 고민 엄청 많이 했어, 선행 때문에.
아, 진짜.
진짜 많이 됐겠다 근데 그거.
<laughs> 그만해.
나는 한 학기 정도는 무조건
음.
음.
확실히 잡아야 된다 생각하고 시간이 좀 있다면 한 학기 더 해서 1년어치?
나랑 되게 비슷한 것 같아. 나도 보통은 한 학기 이상은 항상 했던 것 같은데 1년을 넘어간 적은 없는 것 같아.
나는 학원을 수학 거의 위주로 다녔었어서 가능하다면 수상하를 끝내고 수원을 좀 찍먹할 수 있는 정도까지 했으면은 현실적으로 보면 나도 한 학기 내에서 두 학기 사이가 맞는 것 같아.
음. 어.
그러니까 수학 하를 나가는 정도?
음.
나 같은 경우는 나는 겨울방학 때 수상을 이제 하기 시작했는데 주변에 이런 사람이 막 있었어.
그래.
사실 그것 때문에 되게 조급해 하느라고 제대로 못했던 것 같아, 선행을. 어.
아,
근데 그냥 그러지 말고 자기 페이스대로 한 학기라도 제대로 하는 게 좋지 않을까.
그치. 그렇게 빠른 친구들은 진짜 많거든.
그래. 맞아.
맞아.
꽤 있어. 그럼 좀 재주가 없어, 그냥.
<laughs>
그리고 중3 수학 마지막에 도형이 나오거든?
음.
근데 그때 딱 기말고사 아무도 안 챙겨, 솔직히.
맞아.
그래서 그 도형 아무도 몰라.
왜 그랬어?
근데 그거를 무조건 복습을 하고 넘어가야 되는 게 난 그게 좀 중요한 것 같아.
어.
음,
예비 고1입니다. 중학교 과정을 복습하고 해야 할까요? 아니면 바로 고1 선행을 해야 할까요?
이거 수학에 한정지어서 얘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, 그치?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그러니까 무조건 중3 도형은 해야 된다니까요?
<laughs>
<laughs> 큰일 나요, 진짜. 고3까지 보고 있는 이 안타까운.
어.
나는 무조건 둘 다 해야 된다 생각하거든. 이전 거를 보기 위해서는 내 생각은 플러스 알파의 노력을 해야 돼.
근데 그러면 만약에 시간이 좀 한정적이야. 그럼 복습 먼저 해야 돼? 선행 먼저 해야 돼?
우선순위를 따진다?
어.
근데 이건 내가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아.
어.
나는 절대적으로 선행 우선이라 생각하거든.
어.
진짜?
나도 중3 도형 제대로 안 되어 있었는데 일단 선행 쭉 달렸고 그냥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 채워주는 그런 게 오히려 더 나을 것 같아.
음, 음, 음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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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소한.
근데 지금 여기서 말하고 있는 거는 뭔가 중학교 내용을 다 잘했는데 빵꾸가 조금씩 뚫려 있을 때를 얘기하는 거잖아.
그치.
그치, 그치.
근데 이제 내 주변 친구들을 봤을 때는 빵꾸가 아니라 그냥 아예 모르는 애들이 많았어.
텅 비어 있다는 거지?
그냥 텅 비어 있는 경우가 있잖아? 이러면
블랙홀.
아.
하고 시작하는 게 맞는 것 같아.
지금 이렇게 다양한 의견들이 나왔으니까 본인 상태를 잘 점검해가지고 아, 내가 빵꾸가 진짜 왕빵꾸다. <laughs> 그러면은 좀 다시 제대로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.
맞지?
근데
왕빵꾸면 해야지.
고1 3모 준비 어떻게 하나요?
내가 봤을 때 산모라는 걸 안다는 것부터 너는 성공했어.
그러니까 맞아.
아,
진짜
나는
<laughs> 이게 맞아.
맞아.
진짜 맞는 말인 게 나도 3월에 다 다음 주에 시험 봅니다. 이러다 봤거든 진짜.
다들 준비 안 했구만. 난 준비했어.
진짜?
진짜?
본다는 걸 듣고 뭔가 모의고사 유명한 거 아닌가? 해가지고 이거 그걸 내 <laughs> 이틀 전부터 한번 풀어봤던 것 같아.
<laughs> 유명한 거야. 유명하겠지. 국어, 수학, 영어를 전부 다 풀어봤다고?
퍼센트 아니야?
시간이 되게 오래 걸렸을 텐데.
어, 그러니까 해봤었어.
대단한데.
와.
아, 나 같은 경우는 생각을 해보니까 나 때는 이제 나 때는 말쓰면 안 되는데 내 시기에는 내
이미 늦었어, 이미 늦었어.
옛날 예적에는
시간에는 내가 고등학교 다닐 때에는 21, 29, 32 어려운 문제였어.
아, 진짜 옛날이다. 29, 30.
아무튼 그 킬러 문제가 몇 번 몇 번에 있는지를 알고서 풀이 순서를 알고 가는 거랑 모르고 가는 거는 차이가 크다 생각해. 고1 3모 준비를 한다고 하면은 유형 파악 정도?
이 정도만 해도 상위 10% 이상이야.
진짜.
내가 봤을 때 상위 4%야 진짜.
그러니까 <laughs> 뭐 중학교 때 단원평가 같은 거 한 번씩 보잖아.
1등급 1등급.
그냥 그런 느낌으로 보면 되지 않을까?
고1 올라가기 전 꼭 해야 할 것.
난 이 시기에 국어 관련해서 책을 좀 많이 읽었어. 근데 나는 이때 어떤 걸 읽었냐면 기출문제만 묶여져 있는 책이
엥? 그런 게
뭔지 알아.
있어.
있어?
뭔지 알아.
그러니까 그것도 종류별로 다 있어. 시, 수필 막 이런 거 있고 소설 있고.
맞아.
그냥 그렇게 읽으면 되게 도움 많이 되는 것 같아.
나는 책을 엄청 좋아하는 사람이었어, 원래부터. 좋아하는 아가였어.
왜?
응.
<laughs>
얘기해 얘기해.
그래서 문학은 내가 읽고 싶은 책들을 읽는 걸로 충분하다고 생각했고 그냥 책을 읽는 거, 그냥 아티클을 읽는 거 정도로만 해도 너무 대단하지 않나.
나는 딱 본격적으로 학기 시작하기 전에 난 이제 학교 끝나고 어디 가서 공부할 거다 이런 거를 정해놓으면 좋지 않을까.
환경을 이제 탐색해 본다 주변에.
나는 솔직히 진짜 기억이 안 나서 못 하고 있는 건데 그냥 기숙사 친구들이랑 친해지기, 기숙사 친구들이랑 운동 열심히 같이 하기.
그냥 놀았다는 얘기 아니야? <laughs>
다 이게 환경 형성이야.
노베인데 교재 추천해주세요.
과목별로 일단 먼저 얘기를 해볼까? 국어에서 난 이 교재는 좀 추천하고 싶다.
나 매산비.
매산비, 아
매산비.
근데 이건 진짜 근본이 있는 교재야.
인정이지 이거.
이건 진짜.
솔직히 인정. 그리고 나는 마달이라는 기출문제집이 있었거든.
오!
아.
괜히 막 이상한 교재를 굳이 그냥 문제를 풀어보는 게 더 도움이 된다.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해.
맞아, 맞아.
근데 다만 고3 기출 기준인 거잖아. 그냥 기출을 볼 거면 마더탕 검정책이나 빨강책 위주로 봤던 거.
맞아 맞아. 고1, 고2 모의고사부터 맞춰보는 게 좋을 것 같아. 아무래도 노베인데 사실 처음부터 고3 기출문제를 다루기는 힘들 수 있으니까 수학 좀 문제집 괜찮은 거.
개념 원리 알아? 그 RPM이랑 세트인 거.
아, 개념 원리는 알지. 맞아 맞아.
그거 개념 원리 많이 했던 것 같아.
맞지. 영어는 뭐 얘기할 거 있어?
뭐 그냥 단어만 외우고 뭐.
맞아, 단어.
영어는 그냥 워드마스터.
그래, 워드마스터 해.
<laughs> 워드마스터.
워드마스터.
워드 마스터?
던데.
또 몰라, 또 몰라, 지금.
<laughs>
나도 알아. 기출 그런 거 아니야?
아, 단어장인데. <laughs> 아, 형은 입시를 언제 한 거야? <laughs> 중학교 때 좀 기억나는 건 오히려 마더탕 문법 책이 있어. 그 개념이 나오는 거. 근데 그게 정리가 되게 잘 돼 있고 빨간 책이었던 것 같은데 그걸 한번 쫙 풀어보는데 정리가 되게 잘 되는 느낌이 있었거든. 그래서 그걸 좀 추천하고 싶긴 해.
근데 지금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보고 계시는 분들의 세대에는 또 다른 문제집이 <laughs> 유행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.
우리 왜 불렀어 그러면? <laughs> 형 같이 나가자 그냥 손잡고. 자, 그럼 이제 고1은 됐고 고2로 넘어가 볼까? 국수영탐 시간 배분 어떻게 하셨나요? 이걸 고2 버전으로 한번 얘기해봐야 될 텐데, 근데 이때부터는 진짜 공부량을 늘려야 돼. 이거 인정?
당연하지.
고2 때부터는 진짜 제대로 해야 돼.
어.
나도 이때부터는 거의 그냥 뭔 일 없으면 그냥 공부하고 평일에도.
뭔 일 있는 건 어떤 일이 있는 거야?
뭐 친구랑 급한 약속이 생긴다던가.
급한 약속.
<laughs> 네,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 이제 평일에 한 3, 4일 이상은 그냥 계속 공부를 했던 것 같아.
몇 대 몇이야, 그러면?
그래서 2, 3, 3일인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수학을 더 늘려야 돼.
근데 3, 3, 1이면은 오, 예리한데.
2, 3, 3일이면 9잖아.
2, 3, 3, 1이었었어요, 저?
<laughs>
아, 고대생이 좀 그래.
야.
<laughs> 아, 뿌듯해.
그래서 굳이 따져보자면 2, 5, 2, 1.
나는 그때 국어를 좀 잘했었어, 고2 때.
4.
음.
그래서 1.5대 5대
굳이
안 맞기만 해봐. 안 맞기만 해봐.
야, 1.5를 쓰면 너무
어려운 길을.
<laughs>
어려워지지.
1.5대 5대 2대 1.5.
어, 그래.
아.
나는 뭐 언제나 수학 올인이니까 뭐 수학 올인 했지 뭐. 암기 과목은 크게 할 필요는 없고 오히려 그 시간을 수학에 쏟아라. 그래서 탐구 버려!
<laughs> 문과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지?
<laughs> 응, 문과 기준으로 탐구 버리고 2대 7대 1.
네.
아, 근데 난 진짜 기억이 솔직히 잘 안 나는데 나는 그때 탐구를 아예 안 하진 않았던 것 같아. 암기긴 해도 개념을 한번 보고 들어가는 거랑 아닌 거랑 차이가 흡수력이 크게 차이 난다 생각해서 3대 4대 1대 2 정도로 했던 것 같거든.
그치.
국어가 너무 어려워지다 보니까 국어 비중 좀 높여주고 영어는 고1 때 최대한 많이 해뒀었고 탐구를 조금 깔아놓는다는 느낌으로 했었던 것 같아.
근데 이게 보시는 입장에서 수치에 너무 집착하시기보다는 우선순위라든지 과목들의 상대적인 격차? 이 정도를 좀 집중해서 봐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긴 해.
영어 선행 어떻게 하나요?
어떻게 하나요? 모의고사 위주로 공부 중인데.
아, 근데 나는 영어를 확실하게 올려본 경험이 있는 사람으로서 반수할 때 썼던 방법은 모든 유형마다 자기의 풀이 루틴을 만들어 놓는 게 제일 중요하다 생각해. 그 예를 들면은 뭐 18번부터 45번까지, 45번까지 맞니? 50번인가? 아, 이 유형은 어떻게 풀어야겠다, 이 유형은 어떻게 풀어야겠다라는 걸 기계적으로 다 정리를 해놨었어.
오, 우와.
어.
시간이 엄청 걸릴 수도 있긴 하겠다.
그래서 고3 올라가면 못할 확률이 높아서 고2 올라가는 시점이니까 할 수 있지 않을까.
나도 모의고사 위주로 공부하고 있는 건 되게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거든. 그래서 뭐 이대로 공부 잘하면 될 것 같은데, 근데 이제 너무 다른 요소들을 버리진 않았으면 좋겠어. 단어도 좀 외우고 문법도 조금 보완하면은, 왜냐면 고2인데 완벽할 수가 없거든.
맞아.
그러니까 그런 부분 좀 보완하면서 공부하면은 충분히 결과 잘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긴 해.
수1을 완벽히 끝내고 수2를 할까요? 수2를 할까요? 맞아요?
이제 한국말도 잘 못하는 것 같아.
<laughs> 그러니까 우리가 말한 대로 공부를 했다면 아마 1학년 여름방학 때쯤에 수원을 처음 봤겠지.
음.
그러면 수원은 아마 개념 정도는 알고 있을 텐데 이걸 좀 복습하면서 이어나가면 될 거고, 만약 그렇지 않다, 수원을 내가 겨울방학에 처음 봤어. 그러면 수원부터 제대로 하는 게 맞다고 보긴 하거든.
그 사실 수원 수투는 배우는 내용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사실 수원을 다 나가서 수투를 할 수 있고 이런 게 아니란 말이야.
맞아, 맞아.
맞지?
맞아.
응, 응.
그래서 이거를 하냐 마냐는 진짜 본인의 선택인 것 같고 여유가 돼서 할 수 있다 하면 하는 거고 수원만 하기도 벅찬 이윤서 같은 학생이라면 뭐 굳이 굳이 <laughs> 수투까지 내다볼 필요가 없다.
맞아.
뭐 같은 의견이네.
너도.
네, 이렇게 저희가 오늘 인스타를 통해서 무물 질문을 받은 걸 답변을 다 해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많이 질문을 남겨주셔서 저희도 내용이 풍부해진 것 같아서 되게 좋긴 해.
아, 이게 선행 외의 질문도 되게 많았잖아, 그치?
그치.
그런 의미에서 이제 다음 무물을 한 번 더 하게 된다면 어떤 주제로 하면 좋을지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반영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좋네요.
구독하고 좋아요.
구독하고 좋아요.
안녕.
안녕.
근데 형은 진짜 공부 좀 해야겠다. <laughs> 교육 공부해야겠는데, 교육 공부?
아, 진짜 기억나는 게 아무것도 없어.
그니까.
내신 어떻게 했지?